자, 더불어서 지금 현재 뭐 패닉바잉, 뭐 이제라도 좀 사야 되나, 과열되는 시장에서 참 불안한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 혹시 주택 시장이 과열이 이 상가나 지식산업센터, 상업용 부동산에 관심을 가져야 되는지 다른 유형이죠. 이 고민하고 계신 시청자분들 상당히 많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네. 조금 이 부동산하고 조금 먼 얘기일 수 있지만 굉장히 가까운 얘기거든요.
네네네.
뭐가 있냐면 실제로 사람의 행복도는 수입입니다. 수입.
그죠.
수입이 있어야 어떤 경제적인 뒷받침이 있어야 행복도가 오거든요.
그럼요.
근데 그것도 한계가 있는 게요.
네네.
돈이 어느 정도 일정 부분 벌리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행복을 주는 건 커뮤니케이션입니다. 사람과 사람의 커뮤니케이션이거든요.
네네네.
그런데 사람과 사람의 커뮤니케이션이 안 이루어진다면 어떤 수입이 굉장히 이루어지더라도 어떤 행복에 대한 이 추구권에서 좀 떨어지는 이런 구조라고 보여지거든요.
네. 네네네.
뭐 참고를 좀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우리 사회가 지금 비대면 사회입니다.
네.
그리고 지금 코로나19가 끝나더라도 제2의 코로나 20, 코로나 21, 코로나 쭉 이어지는 우리가 과거로부터 사드 끝나고 메르스 끝난 다음에 지금 코로나가 터졌고요.
음.
근 시간이 아니라 좀 먼 시간으로 보더라도 뭐 홍콩 독감 그 외에 여러 가지 대유행 바이러스가 터지면서 시대에 그 시대가 지나고 난 다음에 경기가 굉장히 많이 꺾였다.
음. 음.
다시 올라오는 시간도 있었지만 이게 지금 잦아지고 있거든요.
음.
그런데 이제 부동산으로 이렇게 접근하시는 분들 대개 보시면 아직도 학군 따지시는 분들이 있고요.
음.
집주성 따지시는 분들이 있고 막 이런데요.
음. 음.
저는 요즘 사회가 이제 가면 갈수록 그런 사회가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음.
그래서 지금 학군 따지는 것, 쉽게 말씀드리면 지금 학교도 못 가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네.
근데 학원을 따진다, 학원가를 따진다, 학군 따진다, 이게 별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못 가는데 의미가 뭐가 있겠습니까?
네네네.
네네.
그래서 미래 사회로 가게 되면 뭐 서울대를 나와, 네, 뭐 X대를 나왔냐, 뭐 무슨 대학교를 나왔냐, 서울에 있는 대학교를 나왔냐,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긍정적인 마인드, 또 혼자도 잘 놀 수 있는 자기만의 어떤 밝은 관념과 가치관을 가지고 있냐 없냐가 이런 중요한 사회가 올 것이다 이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지금 지식산업센터나 상권이나 어떤 집주성도 조금 중요할 수 있겠지만 학군이나 이런 게 별로 의미가 없는 사회가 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지금 상권 같은 경우도 가면 갈수록 지금 상권이 모바일 시장, 요즘 코로나 시장이라고 많이, 많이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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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가나. 음. 음.
이 코로나 시장에서 지금 비대면 어떤 시장만 지금 포화 상태 엄청나게 커지는, 얼마 전에 택배 없는 사회.
음,
그죠? 그래서 한번 쉬었던 이런 기억도 납니다. 그래서 지금 가면 갈수록 상권도 형성되기가 굉장히 어렵다 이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지금 부동산을 보는 시각 자체를 상당히 우리가 갖고 있는 기존의 관념을 좀 바꿔야 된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어렵죠. 음,
실제로 제가 과거를 알면 미래를 알 수 있다 이런 얘기도 좀 했었는데 요즘 코로나를 보면서 과거가 좀 무색하지 않냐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음, 음, 그렇죠.
지금 그 과거를 보게 되면 미래를 알 수 있다. 그런데 이게 모 유명하신 분이 이런 얘기를 했더라고요. 과거만 공부하게 되면 마치 운전을 하는데 백미러만 보고 운전하는 개념이다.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지금 시대가 물론 이제 과거도 어느 정도 중요한데 이제는 지금 새로운 부동산 시장, 투자 시장, 경제 시장 이런 거를 다시 봐야지 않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음.